네, 안녕하세요. 제이 회 동국 미래교육 포럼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이번 교육 포럼은 지난 구월 출범식에 이어 두 번째 자리입니다. 아, 아쉽게도 이번 포럼 역시 아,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현장 참여 인원을 최소화하여 진행됩니다. 포럼 실황은 유튜브 라이브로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아, 잠시 후 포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이 회 동국 미래교육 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포럼 사회를 맡은 동국대학교 교육혁신처 교육혁신센터장 이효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동국 미래교육 포럼은 미래지향의 그 동국 교육혁신의 방향과 과제를 도출하고자 대학 구성원 간 공유와 확산을 통해 대학 정책의 합리성 제고와 능동적 대응을 위해서 기획되었습니다. 아, 특히 포럼 기획위원회는 다양한 현안과 쟁점을 담을 수 있는 포럼의 주제와 아, 발표자 선정을 논의하고 이 포럼의 활발한 소통의 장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제이 회 동국 미래교육 포럼의 주제는 대학의 위기와 해법입니다. 아, 팬데믹 상황으로 잠시 주춤해졌습니다만 최근 대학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응하기 위한 여러 가지, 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포럼은 이러한 고민을 진솔하게 논의하는 자리가 될 예정입니다. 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어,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장내에 계시는 분들께서는 핸드폰이나 <laughs> 네, 기타 소리가 날 수 있는 것들은 좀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이 회 동국 미래교육 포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먼저 우리 동국대학교 윤성희 총장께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아, 먼저 지난 구월 첫 출범했던 어, 우리 동국 미래교육포럼의 두 번째 장이 열리게 되어져서 매우 기쁩니다. <clears throat> 이 포럼을 준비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특히 강연을 흔쾌히 수락해 주신 우리 김도연 이사장님과 토론에 참여하시는 교내 교수님, 그리고 학생 대표께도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우리 동국 미래교육포럼은 급변하는 어, 교육 환경에 대학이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교육 혁신의 방안과 해결책을 논의하고자 만들어진 자리입니다. 아, 지난 일 차 포럼의 주제였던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대학 교육에 이어서 이번 포럼은 대학의 위기와 해법이라는 주제로 현재 대학이 직면하고 있는 어려움을 공유하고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어, 코로나십구로 가속화된 대학의 위기 상황에서 최근 대학 수능이 치러졌습니다. 현재 대학은 학령 인구의 급속한 감소라는 위기 상황 속에서 우수한 학생 선발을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음, 학생 선발 이후에는 우리 학교를 선택한 학생들을 어떻게 사회가 원하는 훌륭한 인재로 교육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과 이를 대학의 책무성으로 엄중하게 묻는 시대에 직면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한 대학은 어, 교육부의 기본 역량 진단 평가를 비롯해서 언론사를 중심으로 한 각종 대학 평가와 같은 다양한 평가의 압박과 함께 어, 코로나로 가속화된 새로운 디지털 어, 교육 환경에 대한 적응과 같은 이러한 많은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어, 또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시대의 도래는 지식의 폭발적인 증가와 급속한 사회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은 더 이상 기존 교육으로는 이러한 시대적 상황에 대응할 수 없다는 위기감으로 대학의 구조와 교육 방식에 더 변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십구로 더욱 가속화된 대학의 위기 상황에서 오늘 동국 미래교육포럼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 오늘 기조 강연을 맡아주신 김도연 이사장님은 최근 저서에서 이러한 시대에 총장으로서의 고뇌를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특히 미래대학으로서의 경직된 학문 영역을 허물고 융합교육을 통한 새로운 가치 창출의 필요성에 대해서 강조하신 바 있습니다. 저 역시 매우 공감합니다. 어, 이제 대학은 새로운 존재 방식을 다시 디자인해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동국대학교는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이 상황을 기회로 만들고 동국대학교만의 정체성을 찾아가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계기로 우리 대학 교육의 전반에 걸쳐서 올바른 방향이 설정되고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되며 동국이 크게 도약하는 발전의 밑거름이 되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동국 미래교육포럼의 자리를 함께 해주시고 어, 그리고 그 포럼을 준비해 주신 관계자분들, 관계자분들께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고맙습니다.